자, 그러면 8등신 신체 만드는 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약간 속도를 내서 진행을 할게요. 왜냐하면 8등신은 우리가 넨도로이드 만들었을 때랑 그닥 다를 게 없어요. 우선 원통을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할 거고, 제가 흔히 원통을 사용을 할 때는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둘, 넷, 여섯, 여덟, 팔각형을 주로 사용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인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팔, 다리, 몸통 다 팔각형으로 해도 되는데 저의 경우 이번에는 조금 쿼럽을 위해서 여기는 12각형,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열, 12각형이죠. 12각형이랑 여기는 10각형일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각형, 팔각형, 12각형, 10각형으로 사용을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는 우선 넨도로이드 만들 때랑 같아요. 삼면도에서 이 가운데를 잡고 너비를 맞춰서 만든 뒤에 Segment, cap segment를 하나 주시고 하이 세그먼트는 일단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요. 자, 그 다음 Edit Poly 바로 세운 뒤에 한 이쯤까지 내려주시고요. 가끔 여기에서부터 위로 시작하시는 분들인데 이렇게까지 높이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한 이쯤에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실루엣을 맞춰줘야죠. 그냥 쭉 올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 여기 캡 세그먼트를 남긴 이유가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올려서 이 승모근 부분이랑 저 승모근 부분이랑 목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잠깐만요. 면으로 잡아야겠네요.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올리면 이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승모근, 이렇게 넓혀서 위치 맞추고, 여기가 승모근, 여기가 목 부분이 되겠죠? 다만 딱 봐도 지금 목이 이렇게 살짝 가다듬어야겠죠? 이 뒤에 이 몸의 실루엣을 맞춰줄 거예요. 다만 지금 보아하니 너무 덜 투명해서 여기에서 투명도를 더 낮춰준 다음에 진행을 할게요. 그러니까 훨씬 쾌적하죠. 막 나중에 몇 개씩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처음에는 차근차근 그냥 하나씩만 만들어서 진행을 하세요. 가끔씩 욕심내서 너무 한 번에 파바박 해보려고 하면 오히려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벌써부터 막 너무 속도 낼 필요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할까요? 이 정도로 하죠. 그리고 여기 사실 팔구멍이 나올 부분은 따로 선을 추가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봤을 때는. 그쵸? 뭐 와이어, 아니, 실루엣을 좀 더 맞추기 위해서 선을 더 추가시키거나 이러할 필요는 없는데 이따가 우리가 이제 팔 구멍을 만들 때 앞서 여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팔각형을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선을 하나 더 내놔야 나중에 이런 식으로 팔 구멍을 낼 때 이게 팔각형이 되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지금부터 구멍을 내지는 않을 거고요. 자, 제가 아까 전에 캡 세그먼트를 주고 여기를 올린 거는 여기 있는 승모근이랑 목 부분을 위해서였고요. 이 아랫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웁니다. 그리고 아유, 12각형으로 안 만들었구나. 잠깐만요. 자료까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맞춰서 진행을 할게요. 에이, 참. 좀 더 이렇게 진행을 할까요? 아래쪽 미리 없애놓고 얘부터 일단 맞추고 밑으로 쭉 올려놓고 얘는 좀 줄여놓을게요, 미리. 자, 원래대로라면 아까 전처럼 그거를 뽑았겠지만, 커넥트를 했겠지만 지금 제가 밑에를 아예 없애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해서 해도 되겠죠. Shift move를 할 때는 항상 면이 있으면 안 됩니다. 텅 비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대략 하고 가려고 했는데 좀 눈에 거슬리네요. 자, 이렇게 다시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 있는 고환 부분을 만들 거예요. 선을 잡고 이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신 뒤에 브릿지 이렇게 해서 다리 사이를 만드시고 얘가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커넥트를 하나 주세요. 여기에선 한 번에 여러 개 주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선 얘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린 뒤에 이렇게 실루엣을 먼저 잡아두시고 나중에 측면 가서 측면 실루엣에 맞춰서 이렇게 잡고 선을 늘려가면서 실루엣을 잡을 겁니다. 팔구멍용으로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이 골반 부분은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흔히 말하는 팬티라인 그리듯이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쪽 부분 대관절이라고 하죠. 여기가 이렇게 평면으로 있지 않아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지. 하지만 이거를 제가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시작하진 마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가운데 브릿지하고 내린 다음에 이렇게까지 해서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럼 나중에 작업하기 너무 힘들어지니까 딱 이 정도만 해 놓으시고 이렇게 전면의 실루엣을 다 만들었다 라고 하면은 자, 얘네들 좀 할게요. 자, 측면에 가서 이제 측면 실루엣을 맞춰주면 됩니다. 제가 정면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측면에 왔을 때는 얘만 잡고 해야 돼요. 다른 부분은 다 잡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와이어는 조금 이렇게 길쭉 해줘야 됩니다. 아, 길쭉하게래. 그 대각선으로. 원래 정석은 이렇게 맞춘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야죠. 다만 우리가 얼굴 모델링을 할 때 목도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굴 만들었을 때 썼던 목을 써도 좋고 아니면 신체에서 뽑아온 목을 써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고 이제 여기에서 커넥트를 해가면서 자연스럽게 실루엣을 만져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다리에선 십각형으로 만든다고 했죠? 미리 한번 세어볼게요. 그리고 둘, 넷, 여섯, 여덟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측면에 다시 돌아와서 얘네를 잡고 한 번 더 커넥트를 해서 늘려준 뒤에 좀 더 실루엣을 만져줄게요. 좀 가운데로 와야죠.
이렇게 해서 측면 실루엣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제가 지금 드린 이번에 사용하고 있는 이 삼면도의 경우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측면을 다 만들었는데 제가 이번에 사용한 이 삼면도를 보면 측면의 허리 부분, 등 쪽 부분이 팔에 가려져서 안 보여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인체의 허리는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성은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남성이라고 해도 원래 측면을 보면 이렇게 다 허리가 들어가요. 여성의 경우는 더 길쭉하게 이렇게 S라인으로 들어가고 남성의 경우는 약간 좀 딱 떨어졌다가 다시 대둔근을 타고선 다시 바로 올라오는 이렇게 약간 V자 형태로 이렇게 올라오기는 하지만 여성이던 남성이던 등 쪽은 이렇게 올라오고, 아니, 들어간다 라는 걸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제작할 때 그런 걸 좀 염두에 두면서 측면을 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정면에서 이상 없는지 확인하고 자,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요. 한번 끊을게요.